자, 십구 강의 두 번째 영상입니다. 십구 강에서 이제 삼 번 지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가볼게. 어, school children이면은 학생이라고 해석 한번 해보자. 동명사가 주어로 등장하셨어. 자, telling school children that they are smart까지 이렇게 닫아볼게. 그래서 해석을 어떻게 할 거냐면 학생들에게 말하는 것은 그들이 똑똑하다고 이런 거지. 학생한테 가서 "야, 너 똑똑하다" <laughs> 이렇게 말하는 것은 impair, 손상시키다라는 뜻이야. 손상시킵니다. 그들의 미래의 퍼포먼스를 손상시킵니다. 상황 파악 딱 되지. 학생한테 막 "야, 너 되게 잘한다" 이렇게 똑똑하면은, 아니, 이렇게 뭐래냐, <laughs> 말이 꼬였어. "너 되게 똑똑하다라고 칭찬을 하면은 학생들이 노력을 안 하지. 약간 자기 스스로를 너무 맹신하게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 자, whereas 뭐뭐인 반면에 라고 해석하는 접속사입니다. 자, 뭐인 반면에 telling them that they work hard or not praising them at all 인데 어, 이거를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아. 요렇게 해가지고 주어가 두 개다라고 생각을 해보자. 사실 이게 정확하게 말하면 주어가 두 개다라기보다는 그냥 이 두 개를 묶어가지고 그냥 주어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을 것 같거든. 해석을 다시 한번 해볼게. 자, 뭐뭐인 반면에 그들에게 말하는 것은 그들이 노력하고 있구나. 야, 너네들 되게 노력하고 있구나 라고 그들에게 말하는 것은 또는 그들을 not at all 전혀 칭찬하지 않는 것은, 니네 노력하고 있구나 라고 말해주는 것 또는 그들을 전혀 칭찬하지 않는 것은, 그러니까 요 덩어리 자체를 그냥 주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는 이끌어줘. 그들이 뭐 하도록, work harder 더 열심히 노력하도록, in the future 미래에 이렇게 가면 돼. 자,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볼게. 학생들에게 그들이 똑똑하다라고 말해주는 것은 손상시킵니다. 그들, 그들의 미래의 퍼포먼스를. 뭐인 반면에 그들이 노력하고 있다라고 말해주는 것 또는 그들을 전혀 칭찬하지 않는 것은 그들이 더 노력하도록 이끌어주는 반면에 미래에 이렇게 갈 거야. 자, 여기서 혹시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수일치로 이렇게 에스가 붙었다는 얘기는 주어가 삼 인칭 단수라는 뜻이잖아. 근데 어 주어가 두 개인데 왜 삼 인칭 단수 취급이에요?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 그래서 내가 아까 말했잖아. 주어는 그냥 요 덩어리 자체를 그냥 주어로 본다라고 생각하면 좀 마음이 편할 것 같아. 됐지? 그래서 아마 요거 가지고는 수일치 문제를 안 낼 가능성이 더 커. 주어가 이런 식으로 주어졌을 때는, 주어가 이런 식으로 제시되었을 때는 수일치 문제를 잘 안 냅니다. 오히려 요게 더 중요해. 이걸 미래지향 동사라고 생각하고 여기서 to부정사를 썼다. 이게 더 기억할 만한 가치가 있을 것 같아. 자, 다음 거 보자.
그러므로 attempting to convince people to be impressed with themselves. 자, 여기가 주어인데 이 주어를 좀 잘 받아들여 보자. 우선은 impress라는 단어가 강한 인상을 주다라는 뜻이거든. 강한 인상을 주다. 그러면 be impressed with themselves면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강한 인상을 받았어라는 뜻이야. 됐지? 자, 해석 한번 해볼게. 설득하려고 시도하는 것은 사람들에게 자기 자신에 대해서 강한 인상을 받도록. 다시, 사람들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강한 인상을 받도록 설득하려고 시도하는 것은, 이 말이 곧 뭐냐면 칭찬한다는 뜻이야. 됐지? 사람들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강한 인상을 받도록 설득, 설득하려고 하는 것은 이게 이제 그 사람에 대해서 칭찬을 하겠다라는 뜻이지. 이해 안 되면 학원에서 얘기해. 그럼 얘기해 줄게. 조금 더 설명해 줄게. 그리고 convince가 미래지향 동사라서 여기서 이렇게 to부정사를 썼는데 그 to부정사를 또 수동태로 썼네. 자, 요런 거 어법 문제로 내기 굉장히 좋겠지. 틀리지 맙시다. 내가 출제자면 난 요거 낼 것 같거든. 안 틀렸으면 좋겠어. 자, 칭찬하는 것은 실제로 만들어줍니다. 사람들이 do worse, 잘 더 못하게, 더 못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렇게 놀랍지도 않습니다. 사실은 그렇게 놀랍지도 않습니다. 그치? 사람들이 너무 칭찬을 많이 받으면 오히려 더 못하게 돼. 자기 자신에 대해서 맹신을 하게 되면서. 그리고 그거 놀랍지도 않지. 이렇게 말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이거 계속적 용법의 관계대명사지. 그러니까 that을 쓸 수 없고 which를 썼구나 라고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 넘어가 보자. <clears throat> 자, 다음 페이지. Convincing people to rely mostly on their self-esteem. 또 동명사 주어네. 설득하는 것은 사람들이 주로 자신의 self-esteem, 자존감에 의존하도록 설득하는 것은, 다시 사람들이 주로 그들의 자존감에 의존하도록 설득하는 것은 실제로는 말하는 거야. 그들에게 뭐라고 말하는 거야? 그들이 다른 사람에게 의존할 수 없다라고 말하는 거야. 그리고 that is a, that is a mighty unhappy thought indeed. That is a mighty unhappy thought indeed. mighty라는 단어가 나왔어. 이거 강력한이라는 뜻이거든. 응, 맞아. 강력한, 대단한, 대단히 불행한 생각이야. 실제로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네. 어, 여기서 우리가 뭘 보면 좋겠냐면 that이 뭐 관계대명사 이런 게 아니고 그것이라고 해석하는 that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으면 좋겠어. 자, 부분 부분 좀 디테일 봅시다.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convince, 미래지향 동사라서 뒤에 이렇게 to부정사를 썼구나. 이거 하나 체크하면 좋겠고, 그 다음에 count on, 이게 의존하다라는 의미를 가져. 우리가 평소에 많이 알고 있는 뭐 depend on, rely on 이런 거랑 같은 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것은 이라고 해석하는 that, 그것은 강력한 불행한 생각이다. 실제로 이렇게 갈 건데 내가 볼 때는 이거 가지고 어법 문제 내면은 학생들이 조금 헷갈려 할 여지가 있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 왜냐면 요 that이 관계대명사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거든. 근데 관계대명사 아니잖아, 실제로는. 그래서 요거 안 헷갈렸으면 좋겠어. 그것이라고 해석하는 지시사 that이다. 이렇게 기억하면 좋겠고. 음. Worse still, 이거 무슨 말이냐면 훨씬 더 안 좋은 것은 이라고 해석할 거야. 실제로 해석에도 그렇게 나올걸? 어, 훨씬 더 나쁜 것은 이라고 나온다. 훨씬 더 나쁜 것은 some probably hear the message. 어떤 사람들은 아마도 듣습니다. 메시지를. 어떤 메시지를? They should think and act like they are better and more important than other people. 자, 보시면 그들이 생각하고 행동해야 돼. 마치 뭐인 것처럼 그들이 더 훌륭하고 더 중요한 것처럼 다른 사람들보다. 그들이 그들이 다른 사람들보다 더 훌륭하고 더 중요한 것처럼 생각하고 행동해야 한다 라는 메시지를 들을지도 몰라. 이게 잘못된 메시지지. 근데 칭찬을 너무 많이 해주다 보면 얘네들이 이런 메시지를 자꾸 받아들인대. 그리고 심지어 that에서 열 개? 이게 좀 더 보기가 좋을 것 같아. Ordinary rules don't apply to them. 일반적인 규칙들이 그들에게 적용되지 않는다 라는 메시지를 들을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갈 건데 보시면 이 메시지를 선행사로 잡아서 동격 that이 한번 등장했고 동격 that이 또 한 번 등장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메시지를 이렇게 두 번 꾸며주지. 니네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훌륭한 사람들이야 라는 메시지를 받아들일 수도 있고 일반적인 규칙들은 너네들한테는 적용이 안 돼 라는 메시지를 받아들일 수도 있는 거지. 이렇게 동격으로 두 번 수식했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 근데 사실은 이게 이제 잘못된 메시지다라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는 착각을 하게 될 우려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 자, apply to. 요게 이제 to가 전치사거든. 이렇게 뒤에 명사가 나올 거야. 그래서 어디 어디에 적용되다.
라는 의미를 가진다라고 보시면 되겠네. Ordinary, 일반적인이란 뜻이지. 다음 거. Real self-esteem derives from the esteem of others. 진정한 self-esteem, 자존감, 스스로를 존중하는 느낌이란 뜻이지. 진정한 자존감은 derive from 어디서 나오냐면 다른 사람에 대한 존중으로부터 나옵니다. esteem, 존중이라고 해석할 겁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derive from을 좀 알아보자. 어디 어디에서 나오다 라고 해석할 건데 이런 단어로 바꿀 수 있어. stem from. 얘도 어디 어디에서 나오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고, 앞에 지문에서도 한번 얘기를 했던 표현인데 result from, 얘도 어디 어디에서 나오다, 어디 어디에서 결과적으로 나온다 이런 의미를 나타내는 말이겠지. 자, 이렇게 알고 있으면 좋겠는데 이거 영상에 잘릴지 안 잘릴지 모르겠다. derive from 이라는 말이 어디 어디에서 나온다 라고 해석할 때 이거를 어떻게 적어도 되냐면 be derived from 이렇게 써도 같은 말이야. 알겠지? derive from, be derived from이 같은 말이야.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바꿔서 써도 되냐면 is derived from 이렇게 써도 괜찮다. 똑같은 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겠다는 거. 다음 거. Why shout out your victories? 왜 shout out? 외치냐? 왜 외치고 있어? 너의 승리를. If no one hears you. 다른 사람이 너의 얘기를 들어주지 않는다면 왜 너의 승리에 대해서 외치고 있어? 아무도 안 들어주잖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자, 여기서 자, 아무도 너의 얘기를 들어주지 않는다라는 얘기는 이런 거겠지. 내가 자존감이 너무 높아서 아, 난 잘난 사람이야. 난 특별한 사람이야 라고 내가 아무리 외치고 다녀도 다른 사람들이 너를 존중해주지 않는다면 이라는 의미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 됐지? 비유라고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아. 음. 그래서 마지막 문장에서 얘기를 하는 건 스스로 잘났다고 막 그렇게 살지 마라. 다른 사람을 존중해주는 것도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좋겠네. 자, 그래서 지문 하나가 이렇게 마무리가 됐는데 이 지문에서 논하고자 하는 건 이제 결국은 그거지. 학생들한테 너무 칭찬만 해주면 얘가 너무 잘난 맛에 살게 된다. 이거는 좋은 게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이 다른 사람을 존중해주고 다른 사람을 향한 존중으로부터 자존감을 얻을 수 있게 도와주는 게 맞는 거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지. 그리고 이게 이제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문제를 냈을 때 이 마지막 문장이 어떤 의미를 나타내냐라고 물어볼 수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내가 방금 전에 말로 설명을 했었는데 복습하다가 이게 약간 애매하다, 잘 모르겠다 싶으면 다시 한번 물어보자. 그럼 학원에서 다시 한번 답해줄게. 자, 넘어가 봅시다. 음.
자, help your teen verbally label emotion. 여기서 label이란 단어는 어, 이름표를 붙이다 정도로 이해를 하면 되는 단어. 근데 사실 이걸 동사로 쓰면 안 되고 여기가 이제 뭐뭐 해라 라고 해석하는 명령문의 형태고 도와줘라. 너의 십 대들이, 십 대 자녀를 말하는 것 같아. 당신의 십 대 자녀들이 언어적으로 이름표 붙일 수 있게 도와줘라. 감정에 대해서. 이렇게 갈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거지. 내가 어떤 감정을 지금 막 경험을 하고 있는데 이게 어떤 감정인지 내가 정확하게 말할 수 없다면 내가 느끼는 감정이 슬픔인지 우울인지 뭐 착잡함인지 이런 것들을 내가 언어적으로 표현을 할 수 없으면 안 된다. 표현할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 그래서 요 label, 이름을 붙이다 정도로 생각할 수 있는데 비슷한 단어로 이런 거 있겠지. name. 이게 이름 붙이다라는 이름, 이름 붙이다라는 뜻인 거 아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런 단어도 있어. articulate. 요것도 articulate라는 단어도 정확하게 말하다라는 의미가 있거든. 맥락으로 봤을 때 이 label이라는 단어를 articulate라는 단어로 바꿔서 써도 크게 이상하진 않을 것 같아. 다음 문장 가보자. This isn't as easy as it sounds까지 이렇게 이것은 쉽지 않아. 뭐만큼? 그것이 들리는 만큼. 들리는 만큼 쉽지는 않아. 좀 말을 다듬으면 그게 이렇게 쉽냐? <laughs> 이렇게 말하는 거지. 해석자문 보면은 들리는 것만큼 쉽지는 않은데 정말 그렇게 나와 있네. 그러니까 듣기에는 좀 쉬워 보일 수 있는데 막상 해보면 어렵다 이런 얘기겠지. 왜냐하면 hurting teens, 아픈 십 대들은, 뭐 마음이 아픈 십 대들은 아픈 십 대들은 느끼기 때문이지. 다양한 감정을 at the same time, 동시에 느끼고 있기 때문이지. 그러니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야. Develop a rich, accurate vocabulary for emotions. 음, 뭐 해라, 말, 뭐 만들어내라, 발전시켜라. 풍부한, 정확한 어휘를 만들어내라, 감정에 대한. 그리고 허용해 주어라. 당신의 십 대가, 너의 십 대 자녀가 이름 붙이도록 허용해 주어라. 그가 느끼는 것을, 그가 느끼는 것을 이름 붙일 수 있도록 허용해 주어라. 자, 다양한 연구가 보여주었다. 뭐를 보여줬냐? 언어적으로 이름을 붙이는 것은, 감정에 언어적으로 이름을 붙이는 것은 has a quieting effect on the nervous system. 신경계를 차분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다라는 걸 보여주었대. quieting effect. 뭐 차분하게 만드는 효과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지. 자, 그리고 그것은 in turn, 결과적으로 돕는다. 십 대가 더 빠르게 recover, 회복하도록 도와준다. 감정적 스트레스로부터. 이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이거 계속적 용법의 관계대명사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help, 준사역 동사지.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recover라는 단어를 동사원형으로 적었는데 to부정사 적어도 괜찮을 것 같아. recover라는 단어가 회복하다라는 뜻이야. 저거 알았으면 좋겠어. 다음 거. This has to do with. 자, has to do with는 뭐뭐와 관련이 있다. 자, 이것은 뭐와 관련이 있냐면 두뇌 구조와 관련이 있어. 그리고 how emotions are processed. process라는 단어가 가공하다라는 뜻이야. 처리하다라는 뜻이거든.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감정들이 처리되어지는지와 관련이 있습니다. By verbalizing an emotion. verbalize 이게 이제 언어로 말하다라는 뜻이겠지. 그래서 감정을 언어로 말함으로써, 감정을 언어로 말함으로써 언어 영역은 좌뇌의, 두뇌의, 두뇌의 좌뇌의 언어 영역이 관여되어지고 그리고 그것은 영향을 준다. 논리와 다른 높은 수준 종류의 생각에 영향을 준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네. 자, 역시 여기도 계속적 용법이기 때문에 which를 썼다. 이런 거 이제 잘 체크해 두면 좋겠지. 한 번 더 해석해 볼까? 감정을 언어화함으로써 두뇌의 왼쪽 부분에 있는 언어 영역이 관여되어진다. 그리고 그것은 영향을 준다. 논리와 다른 높은 수준의 타입의 생각에 영향을 줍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네. 자, 마지막 문장 보자. Activating the connections between the logic areas and the emotional processing areas of the brain may help. 이렇게 가는데 동명사 주어가 이렇게 등장을 했네. Activate, 이거 단어 잘 알 것 같아. 활성화시키다 라는 뜻이야. 그래서 connection을 활성화시키는 것은 뭐 사이에서? 논리의 영역과 감정 처리 영역을, 다시 다시 논리의 영역과 감정 처리 영역의 connection을 활성화시키는 것은 두뇌에서, 이렇게 두뇌에서 논리적인 영역과 감정을 처리하는 영역 사이의 connection을 활성화시키는 것은, 됐지? 됐지? 는 도와줄지도 모른다. 당신의 십 대가 생각해 보도록. 뭐에 대해서? 자신의 감정에 대해서 다른 방식으로 생각해 보도록 도와줄지도 모릅니다. 자, 분사구문이야. 뭐를 초래하면서? 차분해지는 결과를, 차분해지는 영향을 초래하면서 이렇게 갈 거. 됐지? 자, 그래서 이 분사구문이라고 쓰시면 되겠는데 혹시 이게 분사구문이라고 생각을 안 하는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했을 수도 있냐면 어, does 이거 뭐예요? 요거 때문에 분사구문 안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거든. 아니야. does는 부사야, 부사. 부사기 때문에 얘는 문장 구조에 관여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사구문 쓰는 거 이상 없어. 자, 이렇게 해서 글이 마무리가 됐어. 결론적으로 뭐냐면 이제 좀 스트레스를 받는 자녀들에게 내가 느끼는 감정을 언어로 표현해 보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도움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글이었습니다. 혹시 글 내용이 조금 이해가 안 되는 게 있으면 얘기하자. 그런 거는 학원에서 처리를 해줄게. 여기까지.